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캬쿄입니다. 오늘은 플스 PS Plus 유월 카탈로그 등록 게임 소식을 신나고 즐겁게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래도 간만에 꿀게임들이 보이긴 하는데 뭔가 조심해야 될 부분도 있어가지고 그 점 잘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영상 끝까지 함께 신나게 달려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Let's get it. 자, 오늘의 첫 번째 게임 애프터 어스입니다. 아름다운 그래픽으로 구현해낸 플랫포머 어드벤처 게임으로 여러분은 생명의 정령인 가이아를 컨트롤하면서 최후를 맞이한 멸망한 세상 속을 여행하시게 되는데요. 작살로 사냥당한 고래, 새장에 갇혀있는 독수리, 사냥당한 사슴 등 동물들이 어떤 최후를 맞이했는지 그 비밀을 밝혀내고 그들을 다시 살리기 위해 이곳저곳을 배회하게 됩니다. 근데 물론 다양한 몬스터들이 우리를 가만히 냅두질 않기에 여기저기 쏙쏙 피해가면서 때로는 그들과 전투도 펼치며 이 어둡고 음침한 세상 속을 환한 빛으로 밝혀내보셔도 좋겠군요. 생각보다 꽤 재밌다는 평가를 받는 게임이라서 이거는 시간 되면 한번 let's get it 해보시길 바랍니다. 애프터 어스는 유월 십팔일 스페셜 카탈로그 등록 예정이에요. 다음 게임 경찰 시뮬레이터 순찰 대원입니다. 가상의 미국 도시 브라이튼을 배경으로 펼쳐지는 오픈 월드형 경찰 시뮬레이션 게임인데요. 여러분은 한 명의 순찰대원이 되어 주차 위반 딱지를 끊기도, 도로 위에서 사고가 났을 경우에는 그 사고를 처리하기도 하고 또한 범인을 검거하기도 하면서 실제 경찰이 된 그런 느낌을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나름대로 게임은 재밌지만 약간 컨텐츠의 부족함이 아쉽고 눈에 띄는 버그들이 많다 보니까 좋은 평가를 받진 못했지만 그래도 궁금하시다면 카탈로그 등록된 김에 한번 찍먹 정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경찰 시뮬레이터 순찰대원은 유월 십팔일 스페셜 카탈로그 등록 예정이에요.
Understood that the greatest wars are won with weddings, not warriors, with daggers, not swords.
다음은 크루세이더 킹즈 쓰리 콘솔 에디션입니다. 크루세이더 킹즈 시리즈는 상당히 유명한 전략 타이틀인데요. 시리즈 최초로 콘솔화를 통해 플스파이브 독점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아이슬란드부터 인도 그리고 북극에서 중앙아시아까지 수많은 선택지 중에서 하나의 왕족과 귀족 가문을 선택해 게임을 플레이하시게 되는데요.
Only the small-minded measure success across the span of a single life.
수세기가 지나는 동안 왕조를 이끌고 왕실의 안정을 도모하고 때로는 주변의 영토도 침략해 나가면서 자신만의 굳건한 왕국을 세워봅시다.
The real game is played across generations.
근데 문제가 이거 아마 패드 최적화를 나름대로는 했을 것 같긴 하지만 여지없이 엄청나게 불편하기 때문에 적응이 쉽진 않을 거예요.
You see, real strategy requires cunning.
크루세이더 킹즈 쓰리 콘솔 에디션은 유월 십팔일 스페셜 카탈로그 등록 예정이에요.
Champions, and even greater lessons
다음 몬스터 에너지 슈퍼크로스 공식 비디오 게임 식스입니다.
I'm Jeremy McGrath. I'll be your personal coach. Cool, don't you think?
신나는 바이크 레이싱 게임 몬스터 에너지 슈퍼크로스의 여섯 번째 타이틀인데요.
about training hard
얼마 전 오 편이 카탈로그에서 만료가 되었는데 아무래도 이번에 육 편을 새롭게 넣어주려고 그랬나 봅니다.
and the choices you've made.
어쨌든 다시 한번 신나는 바이크의 슈퍼 신인이 되어 다양한 스폰서와 계약하고 최강의 스피드광이 되기 위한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보실 분들은
Rev that engine. That's what I'm talking about.
This story is written in dirt, but man, you were meant to shine.
get it. 몬스터 에너지 슈퍼크로스 공식 비디오 게임 식스는 유월 십팔일 스페셜 카탈로그 등록 예정이에요.
So get in there and
다음은 파크라이 포입니다. 파크라이 시리즈가 전부 카탈로그에서 만료가 되었다가 이제 슬슬 사 편부터 하나씩 하나씩 다시 한번 집어넣어줄 모양이군요. 아무튼 open world 에프피에스 게임으로 파크라이 시리즈 네 번째 타이틀로 히말라야 산맥 속에 숨겨진 나라 키라트를 배경으로 게임이 펼쳐지게 됩니다. 어머니의 유언을 따르기 위해 키라트를 여행하는 주인공은 그곳을 지배하고 있는 한 독재자의 억압에서 주민들을 해방시켜주기 위해 내전에 휘말리게 되는데요. 사 편의 경우에는 그래픽이나 이런 부분이 현세대 게임과 비교하면 무지하게 아쉽긴 하지만 나름대로 존재감 넘치는 메인 빌런과의 얽히고 설킨 이야기를 풀어나가다 보면 꽤 재미나게 즐길 수 있기도 합니다. 파크라이 좋아한다면 get it. 파크라이 포는 유월 십팔일 스페셜 카탈로그 등록 예정이에요.
It makes us weep with joy. It breaks our heart.
다음은 풋볼 매니저 이공이사 콘솔입니다. 축구 전략 경영 게임, 그리고 삼 대 악마의 게임으로 불리는 일명 에프엠의 플스 버전인데요.
Those on the sidelines. Football is a relentless pursuit of progress.
저는 사실 원래 축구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에 에프엠 역시 피씨로 꾸준히 즐겨오던 광팬으로서 에프엠은 확실히 콘솔보다는 피씨로 Let's Get It 하는 게 훨씬 좋습니다.
It's about developing a vision that can be built upon year after year, recognizing where you are now whilst dreaming of where you're headed next.
다른 것보다 엠블럼 그리고 선수 얼굴 패치 등등 다양한 유저 패치를 통해서 조금 더 재밌게 게임을 즐길 수가 있기에 확실히 피씨 버전이 좋긴 한데요.
If you stand still for just one second, you'll be left behind.
근데 물론 저는 플스판이 나온다는 소식에 그냥 플스판으로 구매해서 했었는데 이것도 뭐 어찌저찌 할만하긴 합니다.
That's why perfecting your tactics never stops.
패드가 확실히 전술 짜고 이런 게 불편하긴 하지만 재미는 있어서 맘먹고 하면 밤새도록 하고 있긴 하더라고요.
Searching for the next wonder kid never stops.
피씨로 게임 안 하시고 플스로만 게임 하시는 분들 중 에프엠에 목말라 계시다면 카탈로그에 올라온 김에 Let's get it.
Finding your winning edge never stops.
에프엠 이공이사 콘솔은 유월 십팔일 스페셜 카탈로그 등록 예정이에요.
Progress never stops.
다음은 레고 더 인크레더블입니다. 디즈니 픽사의 애니메이션 인크레더블 원, 투의 주인공인 인파 가족과 함께 범죄를 소탕하고 가정을 꾸려나가게 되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레고 게임들 중에서 상당히 잘 뽑혔다는 평가를 받고 게임의 재미도 출중한 편이라서 이거는 한번 해보셔도 좋은데요. 뭐 그렇다 쳐도 여타 레고 게임과 비슷한 수준이긴 합니다. 아무튼 함께 즐길 아이들이 있다면 재미가 두 배가 될 수 있는 꿀잼 레고 게임이기에 원하신다면 다운받고 get it. 레고 인크레더블은 유월 십팔일 스페셜 카탈로그 등록 예정이에요. 다음 게임 아노 천팔백 콘솔 에디션입니다. 사실 저는 이 게임 해보지 못했는데 콘솔판도 은근히 평가가 괜찮고 이런 전략 경영 게임 좋아하는 분들도 계신 듯해서 소개해드리려고 들고 왔네요.
I will reach out to nations near and far, strike deals, form bonds and trade.
본격적으로 산업화가 시작된 바로 그 시대에서 자신만의 거대한 도시를 건설하고 외교와 무역을 하든 상대 국가를 완전히 개박살을 내버리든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발전해나가는 전략 경영 게임입니다. 나름대로 콘솔판이라서 패드 최적화를 거쳤다고는 하지만 확실히 키마보다 불편하긴 할 거예요.
I will transform a settlement into a metropolis,
그럼에도 역시나 이런 게임 한번 집중하면 시간이 삭제되어버리니까 이 점은 주의!
raise glistening monuments and homes for our citizens, and create a haven of hope in this industrial age.
아노 일팔공공 콘솔 에디션은 유월 십팔일 스페셜 카탈로그 등록 예정이에요.
다음 게임 몬스터 헌터 라이즈입니다. 닌텐도 스위치 독점으로 출시가 되었다가 추후에 피씨랑 플스 버전으로 출시가 된 몬스터 헌팅 액션 게임인데요. 몬스터 헌터 월드에 비하면 살짝 캐주얼한 맛도 있긴 한데 오히려 그렇다 보니까 몬헌 시리즈 처음 접해보시는 분들에겐 조금 더 접근성이 용이한 듯합니다. 저도 몬스터 헌터 월드는 포기했다가 라이즈 본편에서 재미 찾고 진짜 재밌게 라스키를 했어요. 근데 아직 선브레이크는 못했지만요. 아 참고로 몬스터 헌터 라이즈는 카탈로그에 본편만 등록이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몬스터 헌터 라이즈의 본체는 사실 본편보다는 대형 확장팩인 선브레이크인데요. 그렇다 보니까 무조건 몬스터 헌터 라이즈 플러스 선브레이크 합본으로 가성비 넘치게 구매하라고 추천을 드립니다. 근데 문제가 이거 카탈로그에서 본편을 다운받아 버리시면 합본판 구매가 아마도 안 될 것이기에 이 점은 꼭꼭 참고해 주시길 바래요. 물론 선브레이크 디엘씨만 따로 구매해도 되긴 합니다만 본편이 나중에 카탈로그에서 만료되면 본편은 또다시 구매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어요. 몬스터 헌터 라이즈는 유월 십팔일 스페셜 카탈로그 등록 예정이에요.
Your favorite moments from Star Wars Episode four, A New Hope, Episode five, The Empire Strikes Back, and Episode six, Return of the Jedi, with your favorite characters, Luke Skywalker, Han Solo, Princess Leia, Darth three P O?
자, 이제부터는 디럭스 혜택 중 고전 클래식 게임들을 제공해주는 클래식 카탈로그 게임들 소식인데요. 첫 번째 게임 레고 스타워즈 투 더 오리지널 트릴로지입니다. 레고 스타워즈 오리지널 삼 부작을 다루고 있으며 스타워즈 에피소드 사 새로운 희망, 스타워즈 에피소드 오 제국의 역습, 스타워즈 에피소드 육 제다이의 귀환의 이야기가 녹아있어요. 도합 백 개 이상의 캐릭터들이 플레이어블로 등장을 하며 시리즈 사상 최초로 다양한 타이틀까지 제공이 되었습니다.
Now, for the first time ever, mix and match your favorite characters in millions of outrageous ways and play as them throughout the galaxy.
플스투 그리고 피에스피로 재밌게 즐겼던 기억이 있다면 한번 과거의 향수를 불러일으켜보시는 것도 좋겠군요.
Plus, build and ride classic Star Wars vehicles.
레고 스타워즈 투 더 오리지널 트릴로지는 유월 십팔일 클래식 카탈로그에 등록될 예정이에요.
Play solo. Or team up with a friend with drop-in, drop-out co-op.
자, 마지막 게임 덱스터입니다. 피에스피로 출시되었던 액션 플랫포머 게임으로 친구 잭을 감옥에서 탈출시키기 위한 덱스터의 모험이 펼쳐지는데요. 당시 피에스피로 출시되었던 쓰리디 플랫포머 게임 중에서도 상당히 잘 뽑혔다는 평가를 받았고 재미도 매우 출중한 편이라 많은 분들도 기억을 하실 텐데요.
Okay, move along, old man. You had me at hello, but you had to push it.
마찬가지로 추억이 있다면 한 번쯤 다시 한번 달려가 보시길 바랍니다.
What?
덱스터는 유월 십팔일 클래식 카탈로그 등록 예정이에요.
That's me.
여러분, 오늘 이렇게 플스 유월 PS Plus 스페셜 디럭스 추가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개인적으로 유월달은 꽤 괜찮은 게임들이 많이 등록되는 듯합니다. 아 다시 한번 몬스터헌터 라이즈는 다운받기 전에 제가 먼저 설명드렸던 거 잘 참고해주시기 바라며 저는 다음에 또 신나고 즐거운 소식 들고 찾아올게요. 센축 뼈뼈 뿅.